안녕하세요 여러분. 교육 컨텐츠를 개발하고 교수법을 티칭하고 있는 몽쌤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아이들이 너무나 흥미로워하고 재밌어하는 태양계 교구를 가지고 왔습니다. 네, 새로 나온 신상 교구, 따끈따끈한 신상인데요. 러닝 리소스 솔라 시스템 입체 퍼즐입니다. 물론 영어로는 다르게 되어 있겠지만 일단 우리는 솔라 시스템 입체 퍼즐이라고 명명하기로 했습니다. 얼른 열어서 어떻게 되어 있는지 살펴볼게요. 이거 러닝 소스에 있는 그 지구본 모양과 거의 흡사하게 생겼는데 이번에는 태양계로 만들어졌나 봐요. 자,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에이지는 3세 이상으로 되어 있으니까 우리 아이들 충분히 연령이 좀 어려도 재밌게 경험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보니까 입체에 꽂을 수 있는 것들이 들어있고, 네. 지구본처럼 생긴 모양인데 역시나 이 태양계를 형상화하고 있다라는 느낌이 드는 것이 이렇게 영롱한 보라색을 지금 우주의 느낌으로 표현을 했나 봐요. 이렇게 해서 저도 참 언박싱이라는 걸 또 해보니까 굉장히 좀 신기하고 재미있네요. <laughs> 네, 우리 집에도 하나 갖다 놓을까 봐요. 일단 이렇게 보라색으로 표현을 했고 지구본처럼 빙글빙글 돌아가는 그런 모습으로 되어 있고요. 중간중간에 지금 별자리도 나와 있는 모습 보이시죠? 그래서 우주를 형상화한 지구본 모양으로 되어 있다는 게 확인이 되고요. 나머지 부속품들도 제가 다 꺼내볼게요. 여기 보니까 사용 설명서 솔라 시스템이라고 이렇게 적혀 있는 사용 설명서가 있고요. 제가 한번 잠깐 살펴보니까 태양계에 있는 행성들에 대한 설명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런데 영어로 되어 있네요. <laughs> 그래서 우리 영어를 잘하시는 우리 어머님들은 요거 보고 우리 아이들한테 간단하게 스토리 읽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가베가족에서 요거 한글 버전으로 카드를 좀 만들어 봐야겠어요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거 준비되면 저희가 나중에 블로그나 인스타에 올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솔라 시스템 입체 퍼즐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직접 꽂으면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돌려보시면 세모난 모양도 있고 네모난 모양도 있고 각각의 퍼즐을 꽂을 수 있게끔 각각 다른 도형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꽂을 수 있는 행성 모양들도 거기에 맞게끔 되어 있으니까 찾아서 꽂으면서 어떤 행성인지 찾아보면 되겠죠. 태양계의 중심은 당연히 멋진 태양이고요. 여기 타원 모양에 맞춰서 제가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태양은 절대 움직이지 않고 항상 그 자리에 있는 별이라고 해서 태양은 뭐라고 하죠, 여러분? 이렇게 항성이라고 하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항성이라고 부르지만 영어에서는 그 자리에 이렇게 붙박혀 있다고 해서 fixed star라고, 제가 발음이 좀 그렇더라도 이해해 주세요, 여러분. Fixed star라고 이름을 하고 있대요. 그래서 항성에 대한 영어와 그리고 태양, 당연히 선이라고 하죠. 그렇죠? 그래서 그런 것들 넣어두었고요. 뒤에 넘겨보면 제가 다른 우리 행성들도 각각의 이름을 좀 알 수 있게끔 이렇게 넣어뒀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랑 같이 활동지랑 연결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일 앞에 시작 부분부터 한번 찾아보면 세모난 모양은 당연히 이렇게 수성, 그리고 두 번째 네모난 모양 맞춰서 금성, 그리고 세 번째는 사다리꼴 모양이네요. 사다리꼴 모양에 맞춰서 지구, 그리고 직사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서는 그 다음에 화성, 그리고 지구에서 태양계에서 가장 큰 행성인 목성이 여기 보시면 마름모 모양으로 퍼즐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마름모가 딱 맞게끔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는 별 모양이네요. 별 모양은 띠를 가지고 있는 멋진 행성 토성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천왕성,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 이렇게 푸른 해왕성까지 다 꽂으면 완성! 모두 다 꽂았어요. 자, 그럼 이번에는 이름표를 한번 붙여보도록 할까요? 태양부터 찾아보겠습니다. 영어로 되어 있어요. 저도 이런 거 해보고 싶습니다. <laughs> 네, 영어로 되어 있어요. 네, 선. 자, 우리 그러면 여기 이름을 붙여서 너는 이름이 선이구나. 제일 앞에 있는 수성부터 한번 붙여보도록 할까요? 수성은 이름이 머큐리이고요. 그리스 로마 신화의 이름들이 따져 있는데 그리스 신화에서는 신의 전령, 신의 소식을 전하는 헤르메스, 로마 신화에서는 머큐리, 그러니까 신의 소식을 전하는 친구가 이렇게 수성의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머큐리. 머큐리는 1초에 48km를 달리는 속도로 공전을 하는 친구래요. 아마 소식을 빨리 전하기 위해서 그렇게 아주 빠르게 공전을 하나 봐요. 그래서 수성. 다음은 정말 아름답게 빛나는 샛별, 아름다운 별이라고 해서 미의 여신 비너스의 이름이 들어가 있습니다. 금성은 비너스. 그리고 유일하게 생명이 살고 있는 지구는요, 아무래도 땅의 신이 보호를 해주고 있나 봐요. 그래서 땅의 신 이름 Earth 해서 이렇게 지구도 붙이고요. 그 다음에 붉게 타오르고 있는 이 별 보이시나요? 이 별은 전쟁의 신 마스가 붙어 있습니다. 붉게 타오르고 있어서 이렇게 이름을 붙였다고 하네요. 그리고 태양계에서 가장 큰 행성인 목성. 목성은 태양계에서 가장 크다고 해서 신들의 제왕 주피터, 우리 친구들이 잘 알고 있는 그리스 신화에서는 제우스라고 하지요. 그래서 주피터의 이름이 붙어 있는 행성은 바로 목성. 목성의 위성들은 주피터가 바람둥이인 거 아시죠? 이 주피터가 와 관계가 있는 <laughs> 여자들의 이름이 붙어 있다고 하니까 찾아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름다운 고리띠를 가지고 있는 토성이네요. 토성은 세턴인데요. 세턴은 이렇게, 그리고 이름표 잘 모르실 때는 각각의 행성 색깔로 구별이 되어 있으니까 아, 회색이구나, 주황색이구나, 초록이구나 해서 이름표도 이렇게 색깔 맞춰서 생각해 보시면 돼요. 자, 토성은 이렇게 주황색으로 되어 있어서 이름표가 주황색이네요. 세턴은 농업의 신이고요. 굉장히 느리게 공전을 하는데 제우스, 그러니까 주피터의 아버지잖아요. 그래서 조금 늙은 신의 이름을 붙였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은 자, 우라노스. 자, 우라노스를 여기에 이렇게 붙여놓을게요. 최초의 신, 하늘의 신인 최초의 신이고요. 제일 마지막에는 넵투누스는 바다의 신. 그리스 신화에서는 포세이돈이라고 하지요. 바다의 신. 봐도 이렇게 푸른 별 느낌이 바다의 느낌이 있어서 이렇게 이름을 붙인 것으로 알고 있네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찰칵 붙이면 와, 태양계 행성 완성. 그래서 다 모두 떼어도 우리 친구들 이번에는 도형의 모양을 보고 했으니까 이번에는 순서를 외워서 다시 한번 퍼즐을 맞춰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너무나 예쁜 이 우주선과 이 우주인의 모습도 있는데요. 태양계를 탐험하고 있는 친구들의 모습을 이렇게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 태양계, 그러니까 솔라 시스템 입체 퍼즐은 이렇게 완성을 해서 우리 아이들하고 함께 퍼즐을 맞추면서 태양계에 대한 흥미를 가져가는 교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빙글빙글 돌리면서 행성들 다시 한번 관찰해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태양계 행성 솔라 시스템 입체 퍼즐에 대해서 살펴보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재미있는 교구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뵐게요.